안녕하세요, 민가든입니다. 오늘은 요즘 계속 건조해지면서 피부뿐만이 아니라 특히나 신경 쓰이는 이 입술 각질, 그래서 집에서 쉽게 입술 각질 케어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아주 간단한 재료라서 여러분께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. 먼저 첫 번째, 바셀린, 그리고 갈색 설탕. 설탕의 입자는 조금 두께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짜잔! 요렇게 랩이 준비가 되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입술 각질 케어법 스크럽제를 한번 만들어서 케어를 해볼까요? 먼저 이 바셀린을 사용할 거예요. 바셀린은 올리브영이나 약국, 또 편의점에서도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스파츌라는 수분크림 사면 같이 있는 걸 활용했어요. 이렇게 설탕을 소량만 해서 같이 섞어줍니다. 바셀린 한 스푼에 설탕 티 반 스푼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. 설탕이 너무 조금 들어가면 스크럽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양 조절을 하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 초간단 입술 스크럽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짜자잔! 진짜 그냥 스크럽제 같아요. 우와, 신기해. 이 설탕의 알갱이가 느껴지시나요? 이 설탕 알갱이로 입술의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 줄 거예요. 저는 평소에 예쁜 립스틱을 바르고 싶은데 입술의 상태가 안 좋을 때 이렇게 긴급 처방으로 자주 활용해주고 있어요. 클렌징 워터로 지워줬습니다. 이제 스크럽을 해볼게요. 스크럽을 할 때는 입술에 물기를 좀 주셔야지 자극을 좀 줄여줄 수 있을 거예요. 이 스크럽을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부드럽게 롤링을 해주신 뒤 살짝 물에 젖은 솜을 이용해 닦아줄게요. 아까보다 확실히 되게 부드러워졌어요. 입술 각질도 확실히 정리가 됐는데 제가 하면서 느꼈던 건 샤워 후 입술이 조금 불어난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훨씬 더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이 간단한 스크럽제는 너무 예민하지 않은 부위, 팔꿈치나 발 뒤꿈치 이런 부분을 스크럽하는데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각질 제거를 했으면 한 번 더 보습을 해줘야 되겠죠. 보습도 굉장히 간단하게 바셀린을 이용해서 해줄게요.
다양한 제품을 활용한 것보다 그냥 이 바셀린 하나만 발라줘도 다음날 너무 촉촉해서 전 되게 자주 애용을 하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소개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충분하게 발라주시면 좋아요. 이렇게 발라주신 뒤 랩으로 한 번 더 wrapping을 해주시면 좀 더 보습감이 유지가 되고요. 아, 나는 귀찮아 하시는 분은 그냥 이렇게 두껍게 발라놓고 자기만 해도 돼요. 사실 이걸 붙여놓고 자면 너무 불편해서 한 5분 정도만 이 바셀린이 좀 흡수될 수 있도록 좀 놔둔 다음에 그냥 떼고 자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립밤을 듬뿍 얹혀놓고 주무시면 훨씬 더 다음날 립스틱을 예쁘게 바를 수 있을 거예요. 저처럼 평소에 각질이 너무 많이 올라오시는 분들이거나 입술 상태가 좋지 않으신 분이라면 이렇게 초간단 입술 케어법 따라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
왜 있어요?
이 간단한 스크럽제는 너무 예민하지 않은 부위, 팔 뒤꿈치랑 발같
팔꿈치랑 발 뒤꿈치.